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삼 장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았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겠고 백성들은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이방신들을 섬기겠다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시고 미래, 미래까지 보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알고 만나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의 삶이 내일이 되고 내일의 삶이 또 오늘이 됨을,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잘 살아내는 것이 나의 미래가 된다는 것임을 다시 또 깨닫게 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성실히 주님 앞에서 잘 살아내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정말 하루, 하루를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